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칠월 칠일 월요일 또 오후 열한 시 반입니다. 한두 팔이고 또 출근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사천칠백인 것 같고요. 오른 게 뭐 몇 개 있네요. 또 그렇습니다. 지금 코인이 중요한 게 아니죠. 대한민국의 미래가 아주 아주 불투명합니다. 일단 지금은 다른 얘기보다도 오늘 보니까 예, 코인 얘기 좀 하나 있는데 피해액만 수천억, 초대형 아트테크 폰지 사기, 서정 아트센터, 이거 유명한 데인가 봐요. 피해자가 삼백 명이 넘고 수천억 피해라고 어, 합니다. 예전에 이제 뭐 미술가 재테크를 해서 폰지 사기를 했다고 하는데, 대한민국으로 들어오게 되면 뭐 하여간에 믿을 게 없어요, 정말로. 예, 서정 아트센터라는 곳이고, 예전에 헤쳐먹었던 곳이 또 두 갤러리 K, 지웅 아트 갤러리, 요 두 군데인데 엄청 해먹었어요. 예, 그래요. 인당 뭐 사억, 오억 정도 투자 피해도 많다라는 식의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웬만큼 사는 사람들이 당했겠죠. 투자를 안 해본 사람들이 예, 괜히 그냥 주위에서 뭐라, 주위에서 그냥 얘기하니까 괜히 그냥 한번 또 친구 따라 강남 가가지고 친구 따라 부동산 사가지고 올랐던 그런 사람들이 투자자인 거란, 인 줄 알고 본인들이 그냥 당하는 거죠. 이런 전부 다 대한민국에서 하는 건 전부 다 사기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로. 예, 부정선거 척결의 키라는 건데, 그냥 읽어보시게 되면은 가슴이 너무 아프죠. 민주당 의원은 전부 다 가짜 국회의원이고, 이걸로 탄핵이 됐으면 국민들은 무엇인가. 예. 근데 이건, 근데 이거를 국내에서 내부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이미 너무 많이 갔어요. 예, 이런 대표도 지금 실형 얘기도 나오는 것 같고, 언론부터 잠재우는 것이죠. 이미 뭐 이런 포털 사이트에서 이미 뭐 리동경 대한민국의 파울, 그러니까 이미 지금 뭐 축구하는 것 같은데, 예, 이미 리동경이에요. 누가 이걸 리씨라고 쓰냐고. 완전히 먹혔어요. 넘어갔고, 뭐 폐수, 폐수 터널 얘기도 있고, 이런 사람 내각제 딜치는 이런 인간들이 가봐야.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되면 또 그것도 골치 아프지만 될 확률도 별로 없겠죠. 많이 미국에 많이 알려가지고 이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음, 되지 않도록 정말로 어, 막아야겠습니다. 유럽에서 난민 인정 받기가 매우 아주 까다로운데 아, 이게 통과됐다고 합니다. 한국의 북한이 인정될 만한 탄압의 증거가 있다. 이슈가 되려고 하는데 과연 한번 보시죠. 뭐 지금 장관들, 뭐 국무총리 전부 다 전부 다 범죄자고 전부 다 쓰레기예요. 대한민국은 완전히 지금 망해갑니다. 정말로. 미국이 안 도와주면 희망이 없어요. 예, 뭐 이런 식의 있고, 예, 옳은 것을 행하려고 하는 사람들 검찰이 또 이 짓거리 하면서 구속영장을 또 하고 있는데, 참 정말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중국인 집주인의 한국인 세입자 대한민국의 어떤 관세 논란도 있고 참 그 어떤 걸 봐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기 반토막 뭐 얘기도 있고 관세 협상을 이걸 재무장관이 하는데 왜 국무장관을 참 왜 루비오를 만나? 어이가 없고. 그렇지만 마지막 희망은 미국입니다. 예, 우리가 아는 걸 전부 다 미국을 알고 있고 더 깊이 알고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겠죠. 그렇게 위로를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인간들 어, 나이 처먹고 와가지고 열세 살 소녀 임신시키고 앉았고 이런 쓰레기들이 존재하는 게 바로 대한민국이죠. 그래요. 마지막으로 좌파 우파의 차이점 꼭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분위기는 뭐 매우 그런데 하여간에 뭐 하루하루 대한민국 흘러갑니다. 참 안타깝지만 한번 더 지켜보시죠. 이상입니다.